정말 오랜만에 인천공항에 왔습니다. 수출관광진흥청에서 바이어로서 초청을 받아서 페루를 가게 되고요. 그래서 좀 마음이 무겁습니다. 페루 국민들이 낸 세금으로 가게 되는 건데 이번 출장은 좀 많이 힘들 것 같아요. 일단은 이제 서울 인천을 떠나서 카타르 도하, 그 다음에 스페인 마드리드로 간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리마로 가게 됩니다. 그래서 총 비행 시간과 대기 시간까지 해서 이제 총 이제 42시간 <laughs> 어마어마한 한 거의 한 이틀을 돌아다니는 이제 그런 꼴인데, 이제 랜딩해서 카타르 공항에서 약간 구경을 하고 있습니다. 인천인 공항이랑은 다르게 사람이 엄청 많아요. 그리고 2022년 카타르 월드컵 때문인지 몰라도 되게 정리가 잘 되어 있는 느낌이고, 근데 깔끔하고 되게 좋네요. 역시 중동 나라에서 그런지 다르네. 맥라렌 720S 쿠페. 아, 너무 이쁘네. 이거 얼마? 지금 34도요. 맞네요. 34. 와, 최고 기온이 <gasps> 오후 최고가 41도까지 올라가네. 아, 근데 진짜 덥네요. 공항 안도 되게 덥고, 어우, 여기는 못 나가겠어, 못 나가겠어. 어차피 나가지도 못하긴 하는데 밥을 먹어야겠어요. 지금 너무 배고파가지고 치킨 커리 랩을 시켰는데 안에 고수랑 커리랑 이렇게 들어있는데 되게 신기한 맛이네. 7시간 40분 동안 그 비행기 타고 가야 돼서 밥을 주는지 안 주는지도 모르겠고 빨리 가봐야 될 것 같습니다. 드디어 마드리드에 도착했습니다. 7시간 비행을 해서 왔는데 도하까지 10시간, 그리고 2시간 대기하고 7시간 비행기 타고 <laughs> 마드리드. <laughs> 이제는 날짜랑 시간 개념이 없어져가지고 너무 피곤하네. 일단은 스페인에서 12시간 있어야 돼요. 그러면 일단 나가서 좀 둘러보다가 들어올 것 같은데, 공항에 앉아서 택시 앱을 깔려고 하고 있는데 생각보다 조금 시간이 걸리네요. 택시가 47유로 정도 하는데 그러면 6만원? 여기서 와, 너무 비싸가지고. Can I pay with card? Is it like a 30 euro? What? Okay, thank you. 여기서는 시내로 가는 건 무조건 30유로라고 하더라고요. 그 이상은 바가지라 해서. Hola. Hola, amigo. Oh, sorry, no, I can speak Spanish, but I wanna go,
No problem. Puerta del Sol.
Yes, please.
Perfecto, no problem. Mal tiempo.
Huh?
Mal tiempo.
Mal tiempo?
People, no, no entra coche.
Ah, yeah, see. Great, thank you.
마드리드입니다. 마드리드. 푸에르타 델솔 광장을 들어가는 길목에서 내렸어요. 와, 스페인은 진짜 태어나서 처음인데 뭔가 이 첫인상이 굉장히 좀 클래식한 그런 느낌? 와, 푸에르토 델솔 광장을 지나서 지금은 마요르 광장. 아, 여기가 마요르 광장까지 왔습니다. 돌아다니면서 봤는데 마스크 저 혼자 끼고 다니고 있더라고요. 다들 이제 벗고 다니고 있는데, 다시 한번 느끼지만 커피 때문에 페루를 가는 와중에 이제 스페인을 와서 이렇게 스페인 구경을 할 수 있는 것만으로도 정말 큰 복인 것 같습니다. 여기는 한 27도 정도 되는데 한국 지금 현지 날씨랑 거의 비슷해요. 그래서 되게 날씨도 너무 후덥지근하지, 그래서 습하지가 않아서 일단 좋아요. 아주 그냥 화창하고 깔끔한 날씨, 돌아다니기 너무 좋은 것 같고요. 저는 개인적으로 여행 다닐 때 이런 식으로 이렇게 지도를 들고 다니는 걸 좀 더 선호하는 편이에요. 아재라서 그런 걸 수도 있고 <laughs> 신문물을 제대로 활용 못하는 걸 수도 있는데, 근데 그냥 이런 지도를 보고 저의 감으로 길을 찾고, 또 뭐 길 잃어버리면 잃어버린 대로 또 이런 걸 좋아하는 편이라서 이런 식으로 이제 지도를 들고 다니는데, 아, 너무 배고프네요. 선물 하나씩 사주고 싶은데 역시 마드리드 하면은 레알 마드리드, 레알 마드리드가 인데 길이 멀고 험하니 선물은 <laughs> 다음에 사야 될 것 같습니다. 마요르 광장을 한 10분 봤나요? 괜히 이런 거 맛있을 것 같아요. 여기서만 먹을 수 있는 좀 그런 느낌? 해산물부터 고기부터 뭐 맥주, 와인, 샴페인.
No
아, no, it's okay. 여기는 프리미엄 커피샵이라서 메뉴 다양하네요. 아, gracias. 다 자메이카 블루 마운틴으로 하는 거야. You guys have only Jamaica coffee here?
The one you are tasting is a house blend.
오케이. 여기는 자메이카 블루 마운틴이라는 커피를 싱글로 specialty로 판매하고 있는데 엄청 비싼 커피이기도 하고, 근데 지금 제가 마시고 있는 아메리카노 커피는 <clears throat> 중남미에서 생산된 아라비카 커피로 맛있어요. 근데 되게 특이하게 국내에서 하는 것처럼 어떤 뭐 커피를 정량으로 담아서 tamping을 한다라던가 그런 게 아니라 그라인더에 담겨져 있는 tamper로 tamping을 하고 그냥 바로 추출을 해버리네요. 그라인더는 와, 많이 있네요. 그라인더 4대랑 머신 3그룹짜리 하나. Maybe do you have a phone? Maybe you can just show to her.
Oh.
So I just started with coffee and the travel, so I'm gonna upload it maybe in a week.
Mm. Okay. Okay.
So <laughs> yeah, sure.
Ah, great, great. So we can see it. Okay. Scanning.
Yeah. Yep.
Okay, right here.
Yeah, I just made a new channel. Yeah, and then you can see our company.
Ah, great. Uh-huh.
We do the roasting company.
Ah, great, great.
Yes.
Many people from here.
Okay, thank you so much. See you guys later. Thank you. Bye. 이렇게 해서 산 미구엘을 나왔습니다. 아, 여기는 아파트인가 봐요. 너무 깔끔하고 너무 좋네요. 뭔가 한 <laughs> 3일 정도만 좀 지내보고 싶은 느낌? 그래서 오늘 이렇게 스페인에서 구독자 2명을 <laughs> 늘렸습니다. <laughs> 가끔 이제 저런 집 같은 거 보면은, 와, 과연 저 사람들은 어떤 삶을 살까? 어떤 일을 하며 살고, 어떠한 생각을 가지며 살고, 그런 것들이 좀 궁금하더라고요. 근데 뭐 물어볼 수 있는 건 아닌데, 저기 이제 아주 즐겨 길을 잃은 것 같은 느낌이긴 한데, 여기는 어딜까요? 뭔가 보이는 것 같긴 해요. 제가 그 커피도 물론 이제 좋아하지만 이 커피를 통해서 배우고, 와, <laughs> 저기 있네. <laughs> 아, 저희가 왕궁이, 궁전? 왕궁이라고 하는데 저 멀리서만 봐도 정말 포스가 장난 아니네요. 근데 어쨌든 이제 커피도 좋아하긴 하지만 개인적으로 이제 커피로 인해서 뭐랄까요, 느끼는 것들? 근데 아까처럼 이제 커피 때문에 그런 바리스타들과 좀 공감대를 만들어서 얘기를 할 수 있다라는 거. 그리고 진짜 너무 멋있어요. 아, 스페인은 이 날씨 때 와야 되나 봐요. 너무 이쁘네. 여기가 그 마드리드 광장.
저는 오늘 관광이 아니라 잠깐의 투어이기 때문에 뭘 타고 다니는 게 아니라 계속 걸어다니니까 <laughs> 행군하는 것 같은 느낌? 아, 여기 아까 그 바리스타가 얘기하던 게 그 얘기, 이게 여기 오면은 그 시내를 다 이렇게 내려다볼 수 있다라고 했었던 것 같은데 저긴 것 같아요. 그 도시의 풍경이 하나에 다 보이네요. 이 짧은 시간에 뭐 스페인의 모든 걸 다 알 수 있는 건 아니지만 그 스페인의 어느 정도의 향기는 느낄 수 있었다. 잠깐 쉬고 있습니다. 뭐 돌아다니는 사람들 보면은 마스크 낀 사람이 없어요, 진짜. 아까 저 혼자 끼고 있더라고요. 이제 마지막이죠. 페루 비행기만 남았어요. 페루만 타면 되는데 사실 이제 페루 도착해서도 리마에서도 한 지역으로 또 들어가야 돼요. 차차포야스라는 이제 도시까지 이제 넘어가야 되고. <laughs> 진짜 너무 머네요, 너무 멀어. 아. 여기는 마드리드 광장인데 날씨도 너무 좋고 날씨가 되게 청량해요. 꿉꿉하지 않고 바람도 선선히 잘 불고. 아, 주말이 아닌데 되게 주말 <laughs> 같은 느낌을 줄 정도로 사람들도 굉장히 많고 뭔가 진짜 힐링되는 듯한 느낌? 아까는 조금 그런 클래식한 건축물과 함께 했다면 이제는 좀 뭔가 강남 같은 느낌의 그랑비아 거리 여긴가? 여긴 아닌 것 같긴 한데 저희는 이제 메트로 지하철 시간 좀 있고 하면은 지하철 타고 막 이렇게 돌아다니려고 했을 텐데 그러기에는 시간이 너무 촉박해서 보통 유럽 생각하면 그런 뭐 소매치기라던가 아니면 혹은 뭐 구걸하는 사람이 좀 많이 있는 그런 편견을 많이 가지고 있는데 근데 스페인은 아직까지 그렇게 좀 뭐 험악하게 생긴 사람이라던가 그런 사람들이 와서 돈을 달라 하거나 한 거를 아직 못 봤어요. 여기도 분명 관광지고 그러할 텐데 뭐 물론 이게 다는 아니겠지만 지금 여기서 마드리드에서 느낄 수 있는 것들은 저는 개인적으로 좀 되게 뭐 힐링 되는 것도 그렇고 어느 정도 분위기를 조금 볼 수 있어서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오, 어니스트 이 카페 이쁘네요. 오, 분위기 있다. 저기 한번 들어가 볼까요? 되게 좋아 보이는데 카페가. If you don't mind, can I just take a video here? Is that okay? I'm from Korea and I'm a barista.
Yeah?
Yeah, I do coffee and I'm going to Peru at night because of the green beans. So I just want to see how you guys do here. So nice, like, you guys roasting here?
It's really nice. Yeah?
You guys roasting here?
Post?
You guys roast the beans?
Yeah, this one we have a company that roasted for us.
Ah, okay, okay.
But the only working for us that is a really good company. It's really nice coffee.
Okay.
You should taste one day.
Ah.
You can see here the blend.
Uh-huh.
It's served from Ethiopia. You're gonna be signed.
Mm-hmm. Oops. Oh, sorry.
It's okay. This for you, the card.
All right.
Y por aquí cuando quieras.
Thank you. 아메리카노 말고. <laughs> You drop the card. 분위기가 되게 좋아요. 옆으로. Hello. Yeah. Can I see the machines? Can I just look?
I mean, you walk inside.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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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 just wanna see it. Is that okay? 자동 머신 쓰네요. 자동 머신. 역시 관리하기도 편하고 바도 깔끔하고 좋네요. Thank you. 이렇게 스페인의 바도 한번 구경하고. 근데 뭐 많이 안 가봐서 그렇긴 한데 자동 머신을 취급하는 데도 있다는 걸 봤습니다. 아무래도 인건비가 많이 오르고 이제 그러다 보니까 고용을 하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부담을 느끼는 곳들이 많아져요. 그래서 인건비를 축소를 하는 것이 어떻게 보면 그런 매출이라든가 전체적인 매출 부분에서 많은 영역을 차지하는 부분이 또 인건비이기 때문에 그 부분을 줄이기 위해서 지금 저런 식으로 자동 머신을 한 대 하는 것만으로도 한 사람의 분량의 인건비는 나오기 때문에 괜찮은 것 같아요. 저도 그렇고 이제 카페를 오픈하시는 분들한테 사실 제일 먼저 추천을 해드리는 건 자동 머신이에요. 아무래도 그런 편견 생각은 또 있으시더라고요. 예를 들면 자동 머신 쓰면은 맛이 없다고 생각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시는 분 하는 그런 사장님들이 많으신데, 근데 저는 잘 모르겠어요. 어떻게 보면 자동 머신이 조금 더 일관성 있는 추출에 있어서 그 맛의 quality 유지에 있어서는 좀 더 효율적이라고 판단하고요. 예를 들면 이제 자동차를 보면 자동차가 이제 자동 주행을 하잖아요. 물론 아직까지는 그렇게 완벽한 퍼포먼스를 내진 못하지만 어쨌든 사람이 하는 일을 이제 조금 더 수고를 좀 덜어주는 역할을 하고 있고, 분명히 그런 자동 머신을 쓰는 카페들이 많이 늘어날 것 같아요. 인건비가 워낙 많이 부담이 될 거기 때문에. 여기가 이제 시베리우스 궁전인데, 시베리우스 궁전은 이제 <laughs> 더 이상 궁금하진 않고 빨리 공항을 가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요. 근데 지금 하나만 더 보고 가야 될 것 같은데, 거기가 프라도 미술관입니다. 프라도 미술관. 열로 오른쪽으로 가면은 프라도 미술관 나올 것 같아요. 프라도 Museo. 여기가 3대 미술관 중에 하나라는 곳이라고 하는 프라도인데 들어가지 못하고 오늘 밖에서 그냥 여기서 좀만 이제 쉬면서 공항 가는 방법을 좀 찾다가, 너무 피곤해가지고 한 5시간? 6시간의 스페인 여행 마무리하게 됐네요. 그래도 6시간 안에 되게 많이 보고 많이 걸어 다니고 돌아다닌 것 같아서 피로가 막 몰려오네요. 빨리, 빨리 공항 가야지. 근데 뭐 택시를 타고 가야 되나? Sir, are you going to the airport too? Airport?
Airport?
Yeah.
Yes.
How much is it?
30.
30? Okay. Alright. Yeah, after you finish, I can wait for you. <laughs> Okay. Thank you. Gracias. 그냥 탔어요. <laughs> 담배 피시는 거 좀 기다렸다가 하려 했는데 배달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시 마드리드 공항에 도착을 했습니다. 진짜 얼마 안 있었는데 좀 진짜 뭔가 이거 진한 아쉬움도 남고, 진짜 목적지는 페루기 때문에. 근데 사실 지금 페루를 가기는 가는데 <laughs> 페루까지 비행기가 몇 시간 가는지 잘 모르겠거든요. 사실 안 봤어요. 왜냐면 <laughs> 거기까지 알면 진짜 힘 빠질 것 같아가지고. 충격적인 사실이, 좀 이따 페루 리마까지 가는 비행시간 몰랐거든요. 근데 11시간 55분? 그러니까 12시간을 또 비행기를 타는데 31시간을 여기까지 왔다가 페루까지 <laughs> 12시간 타면 이제 43시간을 결국에는 페루까지 가는데 43시간을 꼬박 이틀을 이제 지구 반바퀴를 돌아서 페루까지 아직 도착 못했어요. 아, 진짜 이거 어떻게 타나 진짜 싶은데 초대해 주셨으니까 <laughs> 기쁜 마음으로 가야 되는데 페루 언제 가지?